나한테 운이 들어오고 좋은 일이 생기려고 할 때, 어, 되려 상담을 통해서, 어, 나쁜 거는 맞고 가고 좋은 거는 서려 담아서 본인들한테 더 유리한 쪽으로, 어, 저는 을사년을 좀 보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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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인현궁 하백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저희가 또 이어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미리 보는 신년 운세로 오늘 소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음. 네.
우선 우리 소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도 많은 소띠분들 만나뵀을 것 같은데 우리 소띠분들은 좀 어떤 좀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신가요?
네네네. 우리 예, 또 소띠분들은 띠만큼 또 속이 많이 깊고, 어, 또 많이 여리고, 어, 그러면서도 또 듬직하고, 어, 요런 면들이 좀 많죠.
음. 음.
어, 근데 아, 아마 지금까지, 그러니까 올해까지는 아마 소띠분들이 조금 뭐라 그래야 될까?
음. 음.
지금 뭐 잘 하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마음고생을 지금 올해, 그러니까 내년 이, 음력 이월 달까지는 마음고생이 좀 하면은 삼월부터는 그 고생이 싹 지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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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삼월부터는, 내년 삼월부터는 운기가 너무 좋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어. 네. 음.
뭐 풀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근데 보편적으로 소띠분들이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십 대 소띠분들 있잖아.
음. 음. 음.
그쵸? 어, 그리고 또 사십, 사십일 을축생 있고, 그리고 오십삼 세 계축생 있고, 또 이제 그 다음에 육십오 세 신축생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쭉 가면 또 칠십칠 세 기축생이 있어요.
네.
어, 요 띠분들이 다 내년에는 운기가 대운으로 운기가 들어오는 격이란 말이에요. 어, 그러다 보니까 삼월까지는, 그러니까 이월까지는 좀 힘들지만 삼월부터는 운기가 풀어지는 격이란 말이에요.
오. 네. 음.
어, 그러니까 내년 운기는 굉장히 좋게 보인다고 보셔야죠.
음.
어, 내, 음, 내년에는 뭐 인간 문서도 들어와라.
오, 굉장히 좋네요. 음.
어, 뭐 이런 문서들도 많이 들어오게 될 거고, 금전의 흐름도 좋아질 거고, 어, 뭐 더 이상 말할 게 있을까 싶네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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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기 좋습니다, 소띠분들.
그 정도로 운기가 좋다는 거예요? 오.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 보시기에 우리 소띠분들 뭐 올 한해는 좀 답답했던 분들이 좀 많았다고 했는데 갑진년은 우리 소띠분들한테 좀 어떤 한 해였던 건가요?
음, 음. 갑진년에는 좀 눈물이 많았던 해운년이라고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속, 속도 많이 태워야 되고 애가 많이 끌어야 되는, 어, 그런 해운년이었지 않나.
음. 음. 음.
어, 또 뭐 안 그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어, 이렇게 보편적으로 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십사 년도 갑진년에는 고 힘들었던 게 내년 이제 을사년에, 어, 이월까지, 어, 이월까지 간다라는 얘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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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이월까지만 조금 잘 견디시면 삼월부터는 운기가 열리니까, 아, 힘내시라는 얘기 하고 싶어요.
음. 음.
음.
아, 어떤 거죠? 그러면 선생님 내년에 이제 삼월부터 해서 우리 소띠분들의 운기가 좀 많이 열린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소띠분들이 내년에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분이 있, 있어서는 좀 어떤 것들이 가장 좋아 보이시는 건지.
음. 어, 내년에는 지금 이제 막혔던 무슨 경제적으로도 힘든 거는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음.
그쵸? 그치만은 또 내 운기가 좋아지려고 하면은 금전의 흐름도 좋아져요.
음.
그래서 금전의 흐름이라든가, 어, 그리고 또 일, 뭐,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고, 장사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죠? 어, 아물면 지금 올해보다는 내년이 훨씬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음.
어, 그리고 또 젊으신 분들은 또 이직이나 이런 거를 계획하고 있, 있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마 좋은 운기로 흘러가는 게 더 많지 않을까 싶어요.
어.
음, 음.
어, 좋네요. 그러면 선생님 좀 나눠서 좀 여쭤볼게요.
음?
우리 소띠분들 아까 말, 선생님 뭐 내년 직장의 운기나 사업의 운기 좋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소띠분들 중에서 이제 뭐 일반 직장 다니시는 분들 혹은 사업하시는 분들 이런 직장 내에서의 운기라든지 사업의 운기 괜찮게 보이시는지.
음? 음, 음. 음. 어우, 내년에는 너무 좋죠. 내년 삼월 달부터 무조건 운기 열리지.
음.
이직 준비하시는 분은 하셔도 돼요. 어, 왜냐면 이 운기가 좋을 때 내가 그 운기를 다 못 찾아 먹는 것도 저는 바보라고 생각해요.
음. 네. 음.
어, 운 들어왔대 좋아. 마냥 있다고 감나무가 내 입으로 감이 쏙 떨어져 주진 않아요.
음.
어, 그 운기를 찾아 먹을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내 더 좋은 운기가 들어왔을 때 되려 그 운기를 찾아, 찾아 먹을 수 있는 사람이 현명하고 똑똑한 사람이에요. 음.
음. 아, 그건 또 맞겠네요, 선생님. 그러면은 선생님이 봤을 때 우리 소띠분들 중에서 승진을 못해서 직장 내에서 좀 마음고생을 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많을 거란 말이죠.
음?
이렇게 자, 좀 올라가다가 좀, 좀 수가 틀려서 안 되고 그런 분들은 좀 어떻게 승진의 운기도 좀 들어오는 게 있을지.
음, 음. 그치, 그치. 응. 내년에 분명히 있어요.
아, 분명 있습니까?
어, 내년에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그 운기 찾아 먹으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음.
내년에는 운이 들어와 있는 데다가 그 운을 열어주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음. 아, 그쵸.
음.
음.
그러니까 더 할 말이 없다라는 얘기지.
어, 너무.
음.
그리고 우리 소띠분들 중에 사업하시는 분들 이런 확장이라든지 혹은 새로운 사업의 시작이라든지 변화 변동을 주는 것도 괜찮을까요?
음. 음. 아, 무조건은 안 돼요.
무조건은 안 돼요. 네.
응, 무조건 안 돼. 왜냐면은 다 생년월일이라는 게 있잖아. 그죠?
음, 음.
근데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내년에는 일도 많이 들어올 거고, 어, 그래서 제가 금전의 흐름이 좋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일이 없으면 우리가 아무래도 금전의 흐름이 안 되잖아. 그죠? 근데 아무래도 지금보다는 어, 일도 더 많아질 거고, 그러다 보면 금전의 흐름도 좋아질 거고, 어, 그리고 또 나한테 귀인이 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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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이 혼자 살아가는 세상은 아무도 없어요.
네.
어, 누군가가 같이 우리가 어우러져서 살아가는 건데, 내 주변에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로 들어올 거고, 또 조금 이상하게 얘기하면 있는 사람으로 들어오겠다는 얘기죠.
음.
<laughs>
음. 어. 귀인, 귀인도 이렇게 들어온다는.
그쵸? 그게 귀인이죠. 음.
어, 괜찮. 어제 하지만 이 사업을 확장하거나 이런 건 아무래도 너무 개별적으로 또 다르기 때문에 이만 보고는 말씀해 주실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 맞습니다. 음.
그리고 소띠분들 선생님 아무래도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이 금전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그쵸.
금전의 기운은 좀 어떻게?
제가 봤을 때는 내년에 소띠분들은 진짜 금전의 운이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음.
어, 금전의 운이.
나는 이 소띠분들이 자기 운을 다 못 찾아 먹으면은 정말 좀 바보 아닐까?
음.
이렇게 대운이라는 게 들어올 때는 이게 이십 대에서부터 이렇게 칠십 대까지 같이 쭉 들어오는 거는 쉽지 않아요.
음. 음. 음.
띠가.
네.
우리가 같은 띠라고 해도 나이별로 그 나이가 있잖아. 그쵸? 근데 이십 대 때부터 칠십 대까지가 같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쵸.
대운기가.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렇네.
그러니까 소띠분들 열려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지. 어.
어, 좋은 기운이.
그러니까 본인들 운기는 본인이 찾아 먹으셔야지.
음, 어, 너무 좋네요, 선생님. 어쨌든. 그럼 어쨌든 우리 소띠분들 굉장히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이게 좋은 와중에도 분명히 조심해야 될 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당연하죠.
우리 소띠분들 좀 어떤 것들을 좀 조심을 하는 게 좋을까요, 선생님?
아, 우리 소띠분들이 누구나 또, 어, 다르겠지만 개개인마다, 어, 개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우리가 소띠분들이 약간 경거망동한 부분이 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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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항상 하다 보면은 마음이 여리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 딱 놓치는 부분들이 있어.
음.
어, 그러니까, 어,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음.
내한테 좋은 운기가 들어올 때, 어, 우리가 나쁜 일로만, 어, 꼭 이렇게 무당을 찾지 말고, 어, 나한테 운이 들어오고 좋은 일이 생기려고 할 때, 어, 되려 상담을 통해서, 어, 나쁜 거는 맞고 가고 좋은 거는 서려 담아서 본인들한테 더 유리한 쪽으로, 어, 저는 을사년을 좀 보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음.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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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어쨌든 우리 소띠분들 운세오늘 말씀해주신 것 자체가 뭐 나이별로 이렇게 본 것도 아니고 정말 띠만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음. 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세한 운기는 개별적으로 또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한 방법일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선생님 점집을 올 때 고민이 있거나 힘들 때 이럴 때 좀 많이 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게 제일 답답해요.
음.
어, 그러지 마시고 되려 내가 운기가 좋다라는데, 아, 그러면은 나도 한번 열어봐야지.
음. 음. 음.
아, 좋다고 하니까 좋은가 보다라고 있으면 안 돼요.
음.
어, 우리가 항상 씨를 뿌려놓고 김도 맺주고, 어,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풍성한, 어, 뭐 과일들을 우리가 채취할 수 있듯이 이것도 마찬가지.
음. 음. 음.
우리 인생도 어, 내가 좋을 때 뭔가를 어, 더 열려고 하고 해야지만이 그 운기를 다 찾아 먹는 거지.
네. 음. 음.
아, 좋대 그러고 가만히 있는다고 누가 입안에다가 어, 밤 까서 넣어주는 거 아니에요.
음. 음, 맞습니다.
음.
어쨌든 좋은 운기는 본인이 직접 이렇게 잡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개별적으로 본인의 생년월일 다 넣어서 내 일 년의 운수가 어떤지 확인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